만약 로마 제국이 멸망하지 않고 오늘날까지 이어졌다면 세상은 지금과는 완전히 다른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로마 제국은 이미 놀라운 건축 기술과 효율적인 도로망, 그리고 법 체계를 갖추고 있었는데요. 만약 이 체계가 유지되었다면 산업혁명이 훨씬 일찍 찾아왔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로마의 도로 위에 고대의 수레 대신 초창기 자동차가 달렸을지도 모릅니다. 또한 라틴어가 글로벌 공용어가 되어 지금처럼 언어마다 장벽을 느끼는 일도 없었을 테죠. 물론 문제도 있었을 겁니다. 로마 제국은 방대한 영토를 다스리기 위해 중앙 집권적인 통치를 했는데 이것이 오늘날까지 이어졌다면 현대 민주주의는 완전히 다른 방식으로 발전했을지도 모릅니다. 반대로 로마가 모든 민족과 문화를 포용하며 더 평화로운 세계를 만들어냈다면 인류의 분열은 훨씬 줄어들었을 가능성도 있겠죠. 기술, 정치, 문화 모든 것이 로마의 중심 아래에 있었을 테니까요. 결국 로마 제국이 멸망하지 않았다면 우리는 지금 로물루스의 스마트폰을 쓰고 카이사르 동상 앞에서 관광사진을 찍으며 SPQR이 새겨진 화폐로 거래를 하고 있을지도 모르겠네요.